이십일 년 삼월 일일 백구 일차 팔십삼 점 오 킬로그램, 구 점 오 킬로그램 감량했습니다. 많은 채소들을 작게 자를 겁니다. 무, 호박, 버섯들을 작게 썰어줍니다. 냉동고에 저장해 두었던 순두부도 찬물에 해동하고 있어요. 두부 한 팩은 양이 많아 남으면 냉동고에 보관하며 쓰고 있어요. 버섯은 새송이, 표고, 팽이를 준비하겠습니다. 당근과 샐러리도 준비했으나 음식과 맞지 않아 그냥 먹었어요. 이것저것 썰다 보니 양이 많아졌네요. 팽이버섯은 밑을 잘라주고 반으로 한 번 더 잘랐어요. 뚝배기에 올리브 오일을 넣고 양파를 먼저 볶아요. 오일이 탈 것 같아 물을 조금 넣었어요. 양파가 투명해지면 무, 호박, 버섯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채소를 넣는 순서는 제 마음대로 했습니다. 카이엔 페퍼를 넣어 매콤하게 먹을게요. 어느 날부터 고춧가루보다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냄비 바닥에 눌러붙어서 물을 조금 더 넣었어요. 간장 한 스푼 넣습니다. 된장은 한 스푼 가득 넣어보고 반 스푼 더 넣었습니다. 해동이 덜 된 순두부도 넣어 으깨줍니다. 생강가루 이분의 일 스푼, 간 마늘 한 스푼 넣었어요. 마지막으로 팽이버섯을 넣어요. 순두부에 있는 수분을 날려주기 위해 오래 끓여야 하지만 너무 배가 고파서 그냥 먹을래요. 비오는 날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다 강된장에 쌈밥을 생각했어요. 맛있는 대패 삼겹살을 구워 함께 먹을게요. 깻잎은 미리 씻어 물기를 빼놨어요. 진짜 맛있어요.
이번에는 강된장과 함께 싸 먹을게요. 표고버섯과 함께 넣어서 달짝지근한 삶은 양배추랑 먹으면 더 맛있겠어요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